허리치료의 원칙 중 제일 번은 운전을 하지 말거나 줄여라입니다. 근데 운전을 꼭 해야겠다, 운전을 안 하기 정말 힘든 상황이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페인여러분, 페인랩입니다. 병원에는 오랫동안 운전을 하셔야 하는 택시기사님이나 화물 운전기사님, 장거리 출장을 나가시는 분들이 허리나 엉덩이 통증으로 많이 옵니다. 뿐만 아니라 운전하는 자세가 고개도 앞으로 나가고 어깨가 말리기 때문에 흉곽출구증후군으로 손저림이 발생하기도 하죠. 기본적으로 좌석 시트가 안쪽으로 푹 꺼져 있기 때문에 장시간 앉으면 허리에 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키가 큰 분들은 허리보다 무릎이 높은 자세를 유지하기 때문에 허리에 모든 체중이 걸리게 될 수 있죠. 쉽게 설명드리면 발로 체중 분산을 하기가 매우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허리 쪽 증상이 심해지면 운전을 할 때도 허리나 엉덩이 쪽에 통증이 심해지지만 특히 차에서 내릴 때 다리가 저리거나 엉덩이가 불편하고 허리를 펴기도 힘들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운전이 직업이신 많은 분들에게 요통이 생겼을 때 운전이 허리에는 쥐약이라고 말씀드리면 공통적으로
돈 벌어야 되는데 어떻게 쉬어요. 이전보다 많이 줄인 거예요.
라고 호소합니다. 운전을 많이 줄였더라. 본인이 이전에 안 아플 때 기준으로 열 시간 운전을 했다고 한다면 아프고 나선 여섯 시간 정도로 한다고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본인 기준에선 많이 줄인 거지만 손상이 있을 때 절대적인 기준에선 여전히 무리가 가는 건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 보자면 폐나 기관지가 많이 안 좋아지신 분들께서 예전에는 평소에 하루 두 갑 담배를 피워도 멀쩡하던 게 폐가 안 좋아진 이후에는 한 갑씩 핀다고 말씀을 합니다. 많이 줄인 거예요 라고 말씀하셔도 여전히 폐나 기관지에는 무리가 갈 수 있겠죠. 허리치료의 원칙 중 제일 번은 운전을 하지 말거나 줄여라입니다. 근데 운전을 꼭 해야겠다, 운전을 안 하기 정말 힘든 상황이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는 운전 자세를 바꾸라고 합니다. 드라이빙 포지션이 잘못될 경우 허리 통증으로 이어지기가 매우 쉽기 때문이죠. 저는 운전을 떠나서 허리 환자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허리를 숙이거나 뒤로 제끼지 말라고 말하는데요. 운전에서 숙여서 하는 분들은 초보분들을 제외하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예외로 하겠습니다. 문제는 운전 시 뒤로 제껴서 앉는 분들입니다. 주로 운전에 능숙한 분들이 뒤로 누워서 멋있게 하는 경우가 많죠. 눕는 게 왜 문제가 될까요? 서 있을 때는 상체의 무게가 다리 쪽으로 잘 분산됩니다. 직각으로 앉을 때도 다리가 수직으로 닿을 확률이 있어서 체중을 분산시켜주죠. 하지만 기대서 앉을 경우 다리가 앞으로 뻗게 되어 체중 분산 없이 그대로 허리에 집중되게 됩니다. 물론 기대면서 등으로 체중을 분산하긴 하지만 이 자세에서 하부 요추에 걸리는 부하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운전 중에는 신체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체중이 오랜 시간 허리에 집중되게 되죠. 이때 의자에 접한 신체 부위에 하중이 실리게 되고 염증들이 조금씩 분비되게 되는데 처음에는 모릅니다. 시간이 지나고 염증들이 커지면 신경을 자극하여 통증이 나올 수 있죠. 또 볼까요? 악셀이나 브레이크를 밟을 때 오른발을 계속 쓰기 때문에 한쪽 허리로 부담이 갈 확률이 매우 큽니다. 평소 운동이 부족한 사람이나 노령층은 허리 주위에 근력이 많이 부족해져서 요통이 만성화되는 소견이 있습니다. 원인에서 언급한 대로 요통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제대로 앉는 것입니다. 그럼 제대로 앉는 자세는 어떤 것이냐? 일단 시트에 최대한 밀착을 해서 앉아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밀착을 하게 되면 시트에 밀착된 부위에 체중이 적절하게 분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등받이 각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뒤로 지나치게 젖히게 되면 시트의 하부 요추가 밀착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게 되죠. 그래서 요통이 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허리를 시트 안쪽까지 최대한 밀착시키고서 등받이는 직각에서 백 도 사이로 본인이 편한 각도를 찾으셔야 합니다. 제일 이상적인 자세는 머리와 허리를 모두 시트에 밀착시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트 접촉면이 증가할수록 부하를 분산시켜 체중이 집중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허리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사고가 날 때도 누워서 타는 분들은 허리에 크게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저히 그 자세로 운전하기 힘들다는 분들은 허리 쪽이 뜨는 부위에 허리 쿠션을 넣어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허리를 감싸는 쿠션이 체중을 분산되게 하고 부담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자세 고정에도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운전 중에 편한 자세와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은 자세는 다릅니다. 밀착해서 이렇게 앉는 자세가 허리에 부담은 덜게 되지만 몸의 긴장도를 높이기 때문에 장시간 이렇게 운전을 하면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로해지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 중에는 본인도 모르게 나쁜 자세가 형성이 됩니다. 허리가 좋지 않은 분들은 중간중간 차에서 내려서 쉬더라도 긴장된 상태를 유지해야지 허리에 체중이 걸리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십 도에서 백 도 사이로 앉을 때 손을 둬야 되는 위치는 손목이 핸들에 걸치시면 됩니다. 무릎 각도는 백이십 도 정도로 두셔야 장기간 운전을 하셔도 그나마 다리 쪽에 힘이 가해지지 않습니다. 각도가 너무 작아지게 되면 운전을 할 때 다리 쪽에 쥐가 날 수도 있죠. 왼발이 발판에 편안하게 걸칠 수 있도록 시트를 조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고민이 하나 생깁니다.
이 그림을 보면 의자에 앉는 자세에서 최대한 직각으로 앉을 때 디스크 내압이 정상의 백사십 퍼센트라는데요?
네, 서 있는 것과 비교하면 무조건 앉아있는 게 디스크 내압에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아셔야 하는 게 운전을 하면서 손상되는 많은 부위는 디스크 탈출증이 아니라 주변의 연부조직 손상입니다. 뒤로 이렇게 누워서 타게 되면 체중을 받으면서 허리 골반을 잡아주는 이 주변의 인대 부위나 연부 조직들이 힘을 받게 되고 반복적으로 손상을 받게 됩니다. 이 연부 조직이 손상되면 몸을 틀 때, 상체를 숙이거나 펼 때 통증이 나올 수 있어요. 마치 발목을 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스크를 포기할 거냐, 내 소중한 연부 조직을 포기할 거냐, 이거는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가 적절한 타협점입니다. 하지만 제일 좋은 건 입 아프게 말씀드리지만 아예 운전을 안 하는 겁니다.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매우 많습니다. 치료를 해도 다시 좋지 못한 자세로 운전을 해야 하는 상황은 어쩔 수가 없죠. 운전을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를 받으시기도 힘듭니다. 호전되는 속도가 악화되는 속도를 절대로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운전이 아픈 허리에는 정말 정말 좋지 않다 말씀드리면 젊었을 때 열 시간 넘게 해도 안 아팠던 때를 생각하면서 쉽게 납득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차 안에서 찍으면 좋겠지만 여건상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차에서 직접 찍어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